자, 세진중공업이 앞으로 이 차 상승 랠리로 갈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 놓치지 마셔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력의 흐름을 전달해드리는 대왕고래 아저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께 세진중공업에 대해서 리뷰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오늘 지금 보면은 이 거래량도 거래량이지만 일 차 상승 이후에 좀 조정이 나오면서 하락 조정을 보이다가 오늘 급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하락할 때 당시에 보면은 이 거래량도 우리가 좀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좀 포인트를 가지고 제가 세력의 흐름을 오늘 좀 전달해 드릴 것이고, 그리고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아, 좀 먼저 아, 좀 공개를 하기에 앞서서 먼저 우리가 좀 세진중공업 살펴보고 제가 이러한 시초가 챌린지도 모두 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좀 이슈를 보아야겠죠. 자, 세진중공업이 어, 지금 내년부터 정부가 K조선 테크 얼리아, 얼라이언스를 본격적으로 가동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관련주인 세진중공업이 좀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전히 키워드는요, 우리 조선, 그 다음에 로봇, 그 외로 반도체. 자, 요렇게 이번 하반기는 요 키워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방산주들도 열심히 올라가고 있죠. 그런데 이 방산주들은요, 일 차 상승, 이 차 상승, 삼 차 상승까지 가면서 지금 여전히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들어가는 것은 완전 불나방이죠. 현대로템도 보세요. 현대로템도 세력들이 어디에서 매집을 했습니까? 지금 매집을 하고 있겠어요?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이미 이십, 이십삼 년도 말부터, 연말부터 매집을 하고 주가 끌어올리고 한번 털고 주가 끌어올리고, 그러니까 요런 패턴으로 올라간, 어, 올라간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더 이상 요거는 여러분들 방산주들은 앞으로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의 영역이고, 이제 일 차 상승 나와주고 이 차 상승 갈 수 있는 뭐 조선주나 조, 어, 로봇주들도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세진중공업이 어, 보시면은 오늘 외국인 쪽에서 이백구십억 원이 넘는 매도 물량이 쏟아지고 있기는 해요. 이 물량을 지금 개인들이 받아줄, 받아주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기대감과 실적에 대한 또 이런 긍정적인 소식으로 어, 좀 전해지면서 이러한 이 기대감의 주가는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 이 세진중공업이 맥점 포인트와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자, 그 부분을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만 전자를 달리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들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린 종목은요, 바로 에스제이지 세종과 휴림 에이텍 그리고 휴림 로봇, 요렇게 딱 세 종목을 드렸는데요. 자, 우선은 에스제이지 세종부터 우리가 좀 살펴보면은, 자, 오늘 주가가, 자, 오늘 급등이 나왔죠. 이십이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어, 우리가 좀 맛있게 수익을 챙길 수 있었고요. 이 에스제이지 세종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세력들이 팔월 말부터 중말부터 매집을 하고 조정을 보이다가 여기서 한번 개미털 이후에, 예, 바로 어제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요거는 한 발, 두 발 더 쏘아 올릴 수 있는 종목이어서 제가 오늘 시초가 종목으로 드렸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휴림 에이텍을 보면은 한미 관세 협상 실질적 진전 소식이 전해지면서, 자, 바로 이제 어저께 상한가를 갔는데, 자, 요것도 똑같아요. 자, 보면은 어제 상한가를 갔지만 지금 이때 당시에 윗꼬리를 돌파한 시점이라는 겁니다. 이제 첫 번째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요거는 여전히 강한 거예요. 제가 뭐 이 연상, 삼 연상 간 뒤에 드린 것이 아니라 이제 출발한 종목을 바로 드렸다는 것입니다. 휴림에이텍 오늘 상한가를 달성을 했어요. 자, 요것도 오늘 대박이 났죠. 자, 오늘 맛있게 지금 요거는 내일 갭상승 뜨면 그냥 매도하면 되는 겁니다. 자, 요렇게 이 실현을 극대화하는 종목도 오늘 나와 주었고요. 자, 마지막으로 휴림 로봇. 자, 로봇주들 여전히 강합니다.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는 오늘 지금 시초가가 칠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십팔 퍼센트까지 급등을 보이면서 요것도 오늘 맛있게 수익을 챙겼죠. 자, 그래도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세 종목 오늘도 백 퍼센트 적중을 했고요. 그리고 뭐 십 퍼센트 먹는 것도 좋고 상한가 먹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그냥 자기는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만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 그냥 완전히 뭐 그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욕심 안 부리고, 예, 자기가 뭐 기준 원칙은 잘 모르겠지만 그냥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만 먹고 나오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맛있게 먹을 수가 있는데, 자, 제가 어저께도 드렸고요. 그쵸? 예, 어저께 코데즈 컴바인 드렸죠. 요것도 제가 들고 가라 했습니다. 요거 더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코데즈 컴바인 오늘 장중에 얼마나 올라갔다? 이십육 퍼센트. 어제 뭐 윗꼬리 달리고 음봉으로 내려온 것도 아니에요. 어제 시초가 구 퍼센트, 그렇죠? 종가 십사 퍼센트, 그리고 오늘 이십육 퍼센트 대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시작을 하는 요 단계에서 들어가셔야 여러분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이고요. 시초가 챌린지 종목은 누구든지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참여하시면 되겠는데요. 참여하는 방법은 영상 상단에 보시면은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번호 올려두었죠? 공일공 육삼구칠에 구이팔삼으로 문자로 고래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거나 또는 요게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세요. 제가 문자 링크 올려두었습니다. 그 링크 한번 클릭만으로도 바로 여러분들이, 예, 쏠 수 있어요. 한번 클릭으로 맛있는 종목들을 매일 받아가는데 안 보낼 이유가 전혀 없죠. 그러니까 지금 보고 계신 분들 모두 다 영상 하단을 보세요. 예, 제 댓글에다가도 고정 댓글 올려두었으니까 제가 어제도 드렸지만 내일도 드릴 겁니다. 우리 시초가 종목은 내일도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이러한 종목들 맛있게 받아가셔서 좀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세진중공업의 이제 그 맥점 라인은요, 현재 구간에서 이만 이천백오십 원이 되겠고요. 자, 단기적으로는 요 라인대, 어, 이만 육천삼백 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자, 그동안 이러한 출렁거림 속에서 한번 큰 파도가 올라와 주었고, 그 다음에 다시 출렁거림 속에서 세력들은 그동안, 어, 지금 요 라인대 바로 이만 원대 라인을 이탈을 안 시키고 여기에서 오히려 매수 물량이 들어옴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급반등에 성공한 것인데, 이렇게 매도 물량 없이, 어, 거래량 없이 빠졌다가 올라간 케이스가 있죠. 바로 누구? 바로 폴라리스 에이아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자, 요것도 보시면요. 자, 일단 어떠한 이슈가 있었길래 여기 급등이 나왔죠. 그런데 만약에 요런 자리에서 물려 계신 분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매수 타점은 당연히 요런 자리죠. 근데 지금 폴라리스 에이아이도 보시면은, 자, 보면은 여러분들, 자, 여기서 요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거래량 없이 거래량 없이 하락을 하죠. 그러면서 천육백오십 원을 지켜주는지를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딱 지켜주고 거래량 터지면서 급반등에 성공하죠. 자, 그러면 과연 맥점은 얼-, 얼마냐? 자, 요 자리죠. 음, 지금 보면은 여기. 자, 요 자리 천구백 원 상단. 여기 탈하자면은, 어, 들고 가면 되는 것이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천육백 원. 뚫어준 이후에는 삼천백오십 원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단기적으로는 어디? 이천육백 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뚫어준 이후에 어디까지? 삼천백오십 원. 뚫어준 이후에 이런 식으로 고공행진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또 대응도 가능한 그, 그러한 자리에서 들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세진중공업은 뭐 그런 종목에서 나쁘진 않아요. 근데 전반적으로 크게 봤을 때 이 종목이 여러분들 더 이상 위에 매물량이 있어 없어요? 더 이상 미-, 매-, 매물량은 없습니다. 단순히 이제 어, 최근에 이러한 단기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그런데 이제 일단은 세력들은 요런 자리에서 이미 이십오 년도 중반기부터 매집을 끝내 놓았고요. 그 다음에 일 차 상승이 나온 부-, 준 부분에 있어서 세진중공업이 이번에 이 차 상승으로 갈 수 있는지 그 여부를 우리가 판단하기 위해서는 일단, 일단 제가, 제가 말씀을 드렸던 요 이만 이천백오십 원을 이탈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만약에 요런, 요런 자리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어, 이만 육천삼백 원 올라왔을 때 대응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또는 공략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만 이천백오십 원 상단에서, 어, 자리 잡아주면은 여기서 공략해보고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좀 더 기다리고 공략을 해봐야 하는 종목이, 어, 있는가 반면에, 그래서 세진중공업은 이만 육천삼백 원 돌파 이후에는요, 때는 어, 이 차 상승 랠리가 좀, 어, 나, 갈 수 있는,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들 일단은 시그널은 올라와 주고 있어요. 예, 이 차 상승의 시그널은 나와주고 있지만 본격적인 상승 랠리는 이만 육천삼백 원 돌파한 시점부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좀 기다리고 공략해봐야 할 종목이 있는가 반면에 매일 아침에 우리가 바로 잡아도 되는 종목들도 매일매일 나옵니다. 왜? 세력들은 그 당일날 수급을 통해서 띄우는 종목들은 또 있으니까요. 그래서 단타, 단기, 스윙, 중장기 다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세 종목을 드렸고 어저께도 드렸고 내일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좀 빠른 매매로 좀 수익을 챙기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들어오셔서 이러한 종목들도 받아가시고 참여하는 방법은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어, 대왕고래 아저씨 개인 번호 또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고정 댓글에도 들어올 수 있는 그 문자 링크를 올려두었으니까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들이 예, 무료 종목들 요거 받아갈 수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남기셔서 함께 여러분들 좀 수익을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